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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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SK 주식회사 C&C 글로벌 아이티에스 사업본부에서 ERP 운영 업무를 맡고 있는 김효열이라고 합니다. 네, 저는 전사적 자원관리, 네, 이알피의 회계 시스템이죠. 회계 시스템의 운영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 그 프로세스별로 이알피는 다양한 모듈로 나뉘게 되는데요. 그 모듈 중에서도 가장 끝단에 있는 관리회계 파트의 운영을 맡고 있습니다. 이 관리회계 파트는 간단하게 말해서 어, 이번 달, 지난달 혹은 분기, 반기, 올 한 해 우리가 만든 제품의 원가는 어떠했는지, 그리고 또 판매로 인해서 저희가 뭐 수익은 어떠했는지, 손익은 어떠했는지에 대한 지표를 씨이오분들에게 제공하는 파트예요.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파트구나라고 하는 그런 자부심도 있고, 그리고 책임감을 가지고 업무에 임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사실 아이티 비전공자입니다. 그래서 아이티 쪽으로 어떻게 업무를 시작하게 됐냐라는 그런 질문을 많이 받게 되는데요. 제가 어, 예전부터 들었던 생각이 시간을 되돌려서 고등학교 때로 돌아갈 수 있다면 저의 이제 향후의 진로를 어떻게 정하면 좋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해봤는데, 그 중에서 가장 일 순위로 꼽는 게 아이티 직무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다른 직장 생활을 하면서도 아이티와 관련된 어, 프로그래밍이라든지 어, 그런 부분에서 소양을 쌓으려고 좀 노력을 했던 편이고요. 그리고 학원에 다니면서도 프로그래밍 교육을 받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SK 주식회사 씨앤씨에 대해서 알게 되었고, 저 인턴에 지원하게 됐어요. 근데 인턴에 합격하고 나서 저에게 처음으로 맡겨진 직무가 ERP 직무였거든요. 그래서 두 달간 선배님들하고 같이 ERP 업무를 하면서 음, 이알피라는 것이 정말 회사에게 어, 정말 필요한 존재구나, 없어서는 안 될 존재구나 라는 걸 느꼈고, 제가 굉장히 매력을 느껴서 어, 이 업무를 지금까지도 계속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ERP 업무를 처음 받았을 때 제가 배웠던 프로그래밍 언어도 아니었고, 그리고 가장 음, 어려웠던 점은 뭐였냐면 회계에 대한 지, 기초 지식이었어요. 회계에 대한 기초 지식을 갖춰야 된다는 부분에서 제가 회계에 대한 지식이 거의 없었기 때문에 회계도 배워야 되고, 그리고 새로운 ERP 시스템의 언어도 배워야 되는 그런 이제 두 가지 문제가 저에게 왔던 거죠.
그래서 엄청 처음에는 혼란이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냥 알아듣지도 못하겠고, 그리고 고객 앞에 가서는 어떠한 뭐 프로세스를 어, 제안을 하거나 아니면은 개선을 해야 되는 부분에서 어, 제가 목소리를 내기가 많이 처음에는 어려웠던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게 점점 회계에 대한 공부, 그리고 회사에서도 저희가 교육을 많이 해주거든요. 그런 부분에서 회계 지식, 그리고 또 선배님들이 가르쳐 주시는 다양한 프로그램 어, 내에서 교육 프로그램이죠. 그런 프로그램에서 언어를 배우게 되면서 점점 이제 두 가지 소양이 쌓아진다는 이제 느낌이 들기 시작하니까 이게 프로세스가 보이는 거예요. 그 프로세스가 보이기 시작해서 아, 이게 이알피구나, 이게 회계구나 라는 그런 느낌이 팍 하고 머리에 들었을 때, 그때 가장 보람을 많이 느꼈었고 성장했던 그런 부분이었던 것 같아요. 네, 저희 회사는요, 행복한 회사? 너무 뻔한 말인가요? <laughs> 네, 그렇긴 한데 어, 적어도 행복으로 나아가고 있는 회사라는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들었어요. 저희 이 선배님 분들 중에서도 어, 팀 내에서도 이직을 하신 분들이 많은데, 이전 회사와 지금 회사가 저희 SK 주식회사 씨앤씨가 다른 점이 뭐냐라고 여쭤보면 가장 첫 번째로 꼽는 게 워라밸이거든요. 그래서 work life balance인데, 구성원들의 행복이나 어, 그런 라이프 밸런스를 맞춰주시기 위해서 회사가 전체적으로 정말 노력하고 있다라는 게 가시적으로 보이는 회사라고 저희는 생각을 해요. 그게 대외적으로 보여지는 것뿐만이 아니라 실질적으로도 안으로 어, 지금 시행하고 있는 저희의 뭐 공유 오피스라든가 아니면은 뭐 그런 유연근무제라든가 이런 부분들도 구성원의 행복한 어, 그런 워라밸을 맞춰주기 위해서 시행되고 있는 것으로 저는 그렇게 많이 느껴지고요. 이런 부분에서 조금 구성원들의 행복을 챙겨주는 회사가 아닌가, 그게 바로 저희 회사의 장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한 가지 예를 들어보면 엊그저께 제가 감동을 되게 많이 받은 부분이 있는데, 저희 본부장님께서 육아휴직을 다녀오신다라고 어, 장문의 메일을 남기신 팀원분에게 어, 이 나라를 위해서 아이를 열심히 키워주고 오세요라는 따뜻한 메일을 보내주셨었는데, 그런 부분을 보고 제가 굉장히 마음이 따뜻해졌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저희 회사가 굉장히 행복으로 나아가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 행복해질 거라고 믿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우리 회사의 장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ERP 직무에서 가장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은 다른 이제 분야도 마찬가지겠지만 새로운 것을 받아들일 수 있는 수용성? 뭐 유연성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부분이 굉장히 필요할 것 같습니다. 지금 ERP 업무를 어, 본격적으로 준비하고 계신 분이나 아니면은 지금부터 어, 막 시작한 분들한테는 그 이알피라는 언어 자체가 지금까지 배워왔던 프로그래밍 언어하고는 좀 다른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뭐 어렵, 그렇게 어렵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그런 부분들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이려는 자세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 그리고 ERP 자체 내에서도 지금 굉장히 사회적인 이슈로 대두되고 있는 저희 디지털 transformation에 대한 어, 니즈들이 있잖아요. 그런 부분들이 계속적으로 결합되는 격동의 시기거든요. 그래서 기존에 있었던 ERP 시스템에 그런 기술들을 어, 덧입혀서 저희가 새로운 가치를 제공한다라는 부분에서는 새로운 기술들을 받아들일 수 있는 수용성이나 그리고 유연성 그리고 적극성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려니까 굉장히 부끄러운데 시상식 소감하듯이 <laughs> 한 분 한 분 제가 성함을 <laughs> 말씀드려도 될까요? 우선 저희의 수장이신 하진선 수석님, 정말 항상 부족한데 믿어주시고 어, 그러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항상 너무 친절하게 알려주셔서 고맙습니다. 근데 알려주실 때 조금만 더 부드럽게 알려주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그런 부분이 있고, 그리고 사, 이상선 수석님 항상 어, 친구같이 대해주시고 모르는 것도 굉장히 친절하게 알려주시고 잘 이끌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어, 상선 수석님 딴 데 가지 마시고 저랑 오래오래 <laughs> 같이 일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백승원 수석님, 네, 이재민 수석님과 함께 항상 저희 어, 당구를 함께 쳐주셔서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그게 이제 회사 생활의 저희 하나의 낙인데 어, 지금 사 연패 했지만 곧 이겨드리겠습니다. 연습하고 오겠습니다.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 후배인 지은서님, 지은서님 어, 뭐 부족한 선배지만 많이 따라주고 그리고 또 물어보는데 사실은 저도 뭐 깊게 알지 못하는 부분이 있어서 못 알려주는 부분도 사실은 있는 것 같긴 한데 앞으로는 좀 더 나은 선배가 되어서 잘 이끌어줄 수 있는 선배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지은서님 화이팅 하시고 앞으로도 회사 생활 잘했으면 좋겠어요.